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전날 관망세로 하락을 했던 코스피는 물가 불확실성이 완화가 되면서 상승 출발을 해줬고, 장중 단기 차익 실현에 따른 등락이 나타내기도 했으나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이 되면서 상승 추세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미국 CPI 물가 지표가 대체적으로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물가 상승의 관세 영향보다는 서비스 물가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이 되며, 자, 금리 인하 기대감 상승에 페드워치 9월 금리 인하 전망은 80%대에서 96%까지 올랐습니다. 자, 오늘 증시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그리고 조선 업종에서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HJ중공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HJ중공업은 그동안 조용히 힘을 비축하고 있었다고요. 4월달부터 주가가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며 마치 운동선수가 출발선에서 웅크리고 출발 신호만 기다리는 것처럼 에너지를 모아온 것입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HJ중공업은 15,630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자, 8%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장중에는 16,040원을 찍으면서 52주 신고가까지 갱신을 해줬는데요. 자, 거래량도 평소보다 크게 늘었습니다. 자, 이번 급등은 단기 이벤트 하나 때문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과 실제 성과가 함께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한미 조선 협력 프로젝트, 그러니까 마스가인데요. 자, 미국이 자국 조선 산업을 다시 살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조선업계, 특히 군수나 특수선 분야까지 연결될 가능성이 크고, HJ중공업의 부산 영도 조선소가 유력 후보지 중 하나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규모는 무려 1,500억 달러인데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208조 원에 달하는 조선 전용 펀드가 구상 중이고, 현재 양국이 TF팀을 꾸려서 현장 점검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는 마스가 대표 수혜주라는 타이틀을 붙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실제 수주입니다. 자, 8월 초에 의정부역 2구역 재개발 공사를 1,055억 규모로 수주를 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아파트 단지 4개 동을 짓는 대형 프로젝트인데요. 자, 이게 단기 실적에 바로 잡히지는 않겠지만 향후 3년 동안 안정적으로 매출을 만들어줄 먹거리가 생긴 거죠. 자, 그리고 지난달 말에는 자, LNG 벙커링선 1223억 원 규모의 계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즉, 건설과 조선 양쪽에서 동시에 성과를 내고 있는 거죠. 자, HJ중공업은 4월달부터 7월달까지 박스권을 형성하며 힘을 모으다가 이번 8월 달부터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런 패턴은 보통 한 번에 끝나지 않고 자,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추가 상승을 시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HJ중공업은 마스가 그리고 미 해군 MRO 특수선 사업 기대와 도시 정비, LNG 벙커링선 수주로 자, 중장기 매출 파이프라인을 확보를 했고 차트상 4개월 박스권 돌파 후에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자, 이건 강한 추세 전환으로 확인이 되며 장기적으로 많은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으로 인내를 가지고 쭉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1도 하셔야 되고 또는 차트 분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관심 있게 보시더라도 좀 더 명확하고 알기 쉬운 해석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그래서 지금보다 조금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연구를 해서 발굴한 종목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 무료 종목 연구방을 운영 중입니다. 자, 주식해우소 김현식이 운영하는 무료 종목 연구방에는 실시간으로 종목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채널이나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요. 이 링크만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가 실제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추천해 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실시간으로 추천해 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 및 매도 타점, 기타 등등 전략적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 나는 성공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